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수와 함께하고 있는 하이패스 정보처리 실기 25번째 만남입니다. 자, 우리는 드디어 출항을 해서 잔잔한 파도를 잘 헤쳐나가고 있어요. 자, 물론 때로는 파도도 치고 배가 흔들려서 멀미가 나기도 하지만 자, 우리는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알고리즘과 친숙해져 가고 있어요. 어플리케이션 설계 및 개발 과목만 잘 정복하시면 정보처리 실기 크게 어려울 건 없어요. 물론 우리 이 다음 과목 데이터베이스 실무 뭐 그렇게 쉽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정보처리 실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은 어플리케이션, 알고리즘 과목이 어렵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 고비만 좀 잘 넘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어플리케이션 과목은 기출문제가 반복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자, 우리 기출문제를 하나하나 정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기출문제만 잘 정복하시고 분석하시면 충분히 어떻게 응용되어 나와도 문제 풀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기운 내시고 벌써 우리 25강입니다. 끝이 보이고 있어요. 조금만 더 힘내셔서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시기 바래요. 자, 이번 시간에도 제가 신명나게 활기차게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진행해 볼 테니까 자, 여러분들도 집중해서 수업 들어주셔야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열심히 수업 들으신 다음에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귀찮아하지 마시고 반드시 워크시트를 풀어보시고 디버깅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라는 당부 말씀 드리면서 자꾸 잔소리같이 들리겠지만 그러나 정말 필요한 과정이에요. 자, 제가 제시하는 대로 꼭 따라와 주시길 바래요. 자, 이번 25강에서는 행렬 변환하기 알고리즘을 살펴볼 겁니다. 이미 2010년 2회 기사에서 기출됐고요. 2011년 3회 산업기사에서 거의 그대로 기출이 됐어요. 순서도 모양도 거의 같고 그냥 괄호만 몇 개 바꿔서 기출이 됐습니다. 자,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2010년 2회 기사 기출 문제를 함께 살펴볼 거고요. 자, 여러분들은 워크시트로 2011년 3회 산업기사 기출 문제를 풀어보시면 복습이 되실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행렬 변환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살펴보고 자, 전체적인 알고리즘 돌아가는 원리를 공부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2010년 기사 기출 문제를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렬 변환을 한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 2차원 배열에는 행과 열이 존재한다. 그죠? 자, 우리 이제 가로로 행이라고 이야기하고 세로로 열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2차원 배열은 저장되는 위치를 행과 열값으로 주소를 표시한다. 그죠? 아, 이런 거 공부했어요. 그럼 행렬 변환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사실 이제 이 행렬 변환이라고 하는 제목이 좀 애매해요. 그냥 데이터의 이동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해요. 자, 이번 시간에 공부할 행렬 변환, 데이터의 이동은 다음 시간에 공부할 2차원 배열의 회전 문제하고 또 연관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차분히 잘 수업을 들어주시길 바래요. 자, 행렬 변환이라고 하는 건 이런 이야기예요. A라고 하는 배열에 이렇게 데이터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잘 보시면 A라는 배열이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5행 5열 배열이 아니고 행이 3행이죠. 그죠? 자, 1행, 2행, 3행이에요.
열이 몇 개냐면 열이 5개입니다. 자, 따라서 이럴 때 우리는 3행 5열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A 배열은 3행 5열 배열인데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B라고 하는 새로운 배열로 옮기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B라고 하는 배열이 모양이 똑같지가 않다는 소리입니다. 왜 행렬 변환이라고 하는 거냐면, 자, 지금 A 배열은 3행 5열이죠. 자, 따라서 우리는 이렇게 쓰죠. 3행 5열이다 이렇게 표기합니다. 근데 데이터를 옮겨야 할 B라고 하는 배열은 지금 5개의 행이 있고 3개의 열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B 배열은 5행 3열이죠. 자, 행렬 변환이라는 말이 이 소리예요. A 배열의 3행 5열의 데이터를 B 배열의 5행 3열로, 여기에 있던 열이 행으로 왔고, 자, 여기에 있던 행을 나타내는 3행이 3열이 됐다는 소리죠. 그래서 행렬이 뒤바뀌었다라고 해서 행렬 변환이라고 하는데 제목이 좀 적당하진 않아요. 행렬 변환이라고 하기보다는 데이터의 2차원 배열에서 이동을 말하는 거예요. 자, 모양이 다른 이러한 2차원 배열로 데이터를 이동할 때 어떻게 데이터를 이동해야 하느냐. 자, 여러분들 만약에 이렇게 써놓고 여기 지금 비어있다라고 생각해봐요. 여기에 있는 데이터를 순서대로 이쪽으로 옮겨라 그러면 못 옮기실 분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다 옮길 수 있겠죠? 자, 지금 여기 비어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데이터를 순서대로 이쪽으로 옮기래요. 자, 그러면 맨 처음에 1 쓰겠죠? 2 쓸 거고 3 쓸 거 아닙니까? 자, 4 쓸 데 없으니까 4 여기다 쓸 거 아니에요? 그죠? 자, 4, 5, 6 쓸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없으니까 7 쓸 거 아닙니까? 그죠? 아하. 다시 말하면 우리 머릿속에는 이미 이렇게 데이터를 이동하는 알고리즘이 머릿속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옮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 그것을 우리가 <laughs> 끄집어낸다는 말이 있나요? 자, 끄집어내서 우리는 우리 머릿속에 있는 그 알고리즘을 끄집어내서 이제 순서대로 표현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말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잘 보세요. 1행 1열 값 1행 1열로 옮겨요. 1행 2열 값 1행 2열로 옮기고 1행 3열 값 1행 3열로 옮깁니다. 근데 문제는 1행 4열 값이 1행 4열이 없어요. 4열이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여기다 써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행이 1 증가했죠? 1행에서 2행으로 행이 1 증가했고 열값이 다시 1열부터 시작되죠. 오케이? 아하. 자, 따라서 4 옮기고 그 다음에 5 옮기고 자, 6 옮겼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꽉 찼죠? 4열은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다음 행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다음 행으로 넘어가고 열은 다시 1열부터 시작되죠? 자, 그래서 7 가져오고 8 가져오고 9를 가져옵니다. 자, 그 다음에 10을 가져와야 되는데 4열이 없으니까 다시 행이 넘어가고 열은 다시 1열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죠? 자, 따라서 12 오고 11, 12 가져옵니다. 자, 그 다음에 13이라는 데이터 다음 행으로 넘겨서 여기로 들어오죠. 자, 따라서 12에서 4열이 없으니까 행을 1 증가시키고 그래서 5행으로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열값은 다시 1열부터 시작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13, 14, 15. 자, 여기서부터 데이터를 쭉 이쪽으로 하나하나씩 옮기면 1부터 15까지의 데이터가 이렇게 옮겨오게 된다 이 소리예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안에 이번 시간에 우리가 공부할 행렬 변환 알고리즘이 이미 다 들어가 있어요. 다 설명드렸고 여러분이 끄떡끄떡 하셨다면 여러분 머릿속에 알고리즘이 이미 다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알고리즘을 이제 논리적 순서에 따라서 컴퓨터로 어떻게 옮길 것이냐, 지금부터 하나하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데이터가 옮겨가는 한번 열 주소를 쭉 빠르게 한번 추적을 해볼게요. A 배열의 1행 1열 데이터가 어디로 와요? 그대로 1행 1열로 오겠죠, B 배열에. A 배열의 1행 2열 데이터 옮겨야 되겠죠, 순서대로. 자, 이놈이 어디로 갑니까? 그대로 1행 2열로 와요. 그 다음에 A 배열의 1행 3열 데이터가 어디로 와요? 1행 3열로 옵니다. 여기까지는 잘 왔는데 문제는 A 배열의 1행 4열 데이터가 다음에 이동을 해야 되는데 B 배열에는 4열이 없단 말이에요. 4열이. 3열까지밖에 없죠. 자, 그럴 때 어떻게 한다? 끝났으니까 행을 1 증가시켜야 되죠. 행을 1 증가시켜서 2행으로 증가시키고 열은 다시 1열부터 시작되게. 따라서 2행 1열로 오게 해야 되겠죠. B 배열에 2행 1열로 옮겨야 된다 이 소리예요. 자, 계속 순서대로 1행 4열 4까지 옮겼으니까 그 다음에 1행 5열 값 5가 어디로 가느냐. 자, 1행 5열이라고 하는 5값은 B 배열의 2행 2열 여기로 오겠죠. 자, 그 다음에 6, A 배열의 2행 1열 값 6. 요 놈이 어디로 가야 됩니까? B 배열의 2행 3열로 가겠죠? 근데 이제 그 다음 문제예요. 7이라고 하는 데이터, 다시 말하면 A 배열의 2행 2열이죠. A 배열의 2행 2열 값이 1을 옮겨올 때, 자, 이미 여기까지 찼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6까지 찼습니다. 7은 여기로 4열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3열까지밖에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행을 1 증가시키니까 3행이 되는 거고 열은 다시 1열부터 시작하니까 3행 1열로 데이터가 들어와야 된다 이 소리예요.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죠? 그죠? 자, 그러면 8 옮겨올 거고요. 그 다음에 9 옮겨오겠죠. 자, 그래서 2행 4열 데이터가 2행 4열 9라는 데이터가 여기까지 잘 왔어요. 이제 여기서 문제죠. 자, 그 다음 10이라고 하는 데이터, 2행 5열 데이터가 어디로 가느냐? 2행 5열 데이터가 어디로 가느냐? 자, 10이라는 데이터가 그 다음에 4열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라 했어요? 행을 1 증가시키니까 3행에서 4행이 되고 열을 1열부터 시작하니까 4행 1열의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이해되셨나요? 자, 따라서 데이터가 이동하는 순서를 쭉 순서대로 써보면 이런 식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유의 깊게 봐야 될 거는 13이 들어가는 경우에요. 다시 말하면 13 여기 있죠. A 배열의 3행 3열에 있던 데이터. A 배열의 3행 3열에 있던 데이터가 어디로 왔어요? 아까 4행 3열까지 갔으니까 3열 끝났잖아요. 그러니까 4행에서 5행으로 행값이 증가하고 3열에서 4열이 없으니까 다시 1열부터 시작하게 해서 5행 1열 여기로 들어온다는 소리예요. 무슨 소리인지 이해되셨나요? 됐어요. 자, 이걸 이해하셨다면은 이제 알고리즘 다 이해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 한번 옮겨지는 과정을 볼 건데, 자, 우리 A 배열과 B 배열의 특징이 뭐냐면 A 배열은 I행 J열, 자, B 배열은 P행 Q열이라고 했을 때 A 배열의 행은 1행부터 어디까지 있어요? 3행까지밖에 없죠. 왜냐하면 A 배열은 3행 5열 배열이니까 자, I라고 하는 값은 1에서부터 3까지밖에 증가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서 J값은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까지 돌아가죠. 다시 말하면 A 배열은 I는 1부터 3까지만 돌아가요. 그 안에서 J는 1열부터 5열까지 돌아가죠. 3행 5열 배열이니까 이해되시죠? 그죠? 아, A 배열은 3행 5열 배열이기 때문에 I값이 1부터 3까지 크게 증가하고요. 그 안에서 J값이 1, 2, 3, 4, 5, 1, 2, 3, 4, 5, 1, 2, 3, 4, 5. 자, A 배열을 1로 행을 고정시킨 상태에서 J값이 1, 2, 3, 4, 5. 자, 2로 행이 1 증가한 상태에서 행을 고정하고 그 안에서 J값이 1, 2, 3, 4, 5. 이해되셨죠? 3행 5열이기 때문에. 자, 근데 B 배열은 자, PQ로 행과 열을 표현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5행 3열이니까 행을 나타내는 P는 1, 2, 3, 4, 5가 되죠. 따라서 P값은 1부터 5까지 증가하면서 Q값은 1, 2, 3, 1, 2, 3, 1, 2, 3. 왜냐하면 5행 3열이니까. 아, 5행 3열이니까 행을 나타내는 P는 1부터 5까지 가고 5행까지 가고 3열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Q값은 1, 2, 3, 1, 2, 3, 1, 2, 3. 3에서 끊어줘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자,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지만 P는 여기서 Q죠. 자, Q는 1열부터 3열까지. 그래서 3열에서 끊어줘야 된다는 요놈이 핵심이에요. 요놈. 요것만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하면 B배열은 3열까지밖에 없기 때문에 3열에서 끊어주고 그 다음은 행을 1 증가시키고 열을 다시 1값으로 돌려서 이해되시죠? 그죠? 다음 행 첫 번째 열부터 데이터를 받으면 된다 이 소리예요. 자, 아무것도 어려울 거 없어요. 자, 그러면 바로 우리 교재에 있는 순서도 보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이런 배열로 옮기라는 거예요. 자, 아까 우리 봤듯이 3행 5열이고요. A 배열은, B 배열은 5행 3열입니다. 3행 5열 데이터를 B 배열의 5행 3열로 이동하라. 그러면 순서도를 볼게요. 자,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하나도 복잡한 거 없어요. 잘 보세요. A 배열의 3행 5열 배열 만들고요. B라는 이름의 5행 3열 배열을 만들어라 이 소리예요. 자, K값 0을 초기값 줬습니다. 자, 그리고 0을 초기값 줬고 여기서 K는 K 플러스 1 되니까 계속 1씩 증가하겠죠. 다시 말하면 K 변수는 배열 안에 입력되는 값을 처리할 변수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첫 번째 이중 반복문은 뭘 나타내는 거예요? A 배열에 데이터를 입력하는 과정이에요. 자, 그래서 행고정 열변화 아닙니까? 자, A 배열의 데이터 모양을 봤더니 이렇게 입력됐잖아요. 행고정 열변화죠? 자, 따라서 바깥쪽에서 i를 잡아줍니다. 행이 얼마까지 가요? 1행, 2행, 3행이니까 아, 바깥쪽에서 행을 i를 1부터 3행까지 돌려주면 되겠죠? 그 안에서 열이 바뀌죠. 1열, 2열, 3열, 4열, 5열. 자, 따라서 그 안에서 j라고 하는 열값을 자, 열은 1부터 5까지 돌려주면 된단 말이에요. 열은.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그죠? 자, 3행 5열 배열이니까 행은 3까지만 돌려주고 열은 5까지 돌려주는 거죠. 그래서 바깥쪽에서 행을 잡아주고 안쪽에서 열을 돌려주면 행고정 열 변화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데이터를 돌려주게 되면은 A 배열의 데이터가 1부터 15까지 쭉 입력이 될 거예요.
자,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말씀하시는 분들 설마 없겠죠, 그죠? 아, 데이터를 입력받는 A 배열의 데이터를 입력받는 과정이에요. 자, i를 1부터 3까지 돌려주면서 그 안에서 열을 j를 1부터 5까지 돌려줍니다. 따라서 i가 1행, 그때 열이 1열부터 5열까지, 2행, 1열부터 5열까지 됐죠? 자, 그렇게 해서 k를 1씩 증가시키면서 그 k 값을 A 배열의 i행 j열로 대입을 합니다. 자, 그러면 A 배열의 데이터가 쭉 들어와 있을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뭐예요? 여기서부터가 데이터를 B 배열로 이동하는 부분이에요. 따라서 이 부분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우리 깔끔하게 보기 위해서 자, 이 부분을 잘라서 표현해 볼게요. 자, 이제 위에서 우리 입력을 받았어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입력받은 데이터를 이제 B라는 배열로 모양이 다른 이런 배열로 이동을 하는 과정입니다. 보세요. 자, I를 1부터 3까지 또 2씩 돌려줬고 J를 1부터 5까지 2씩 돌려줬습니다. 이게 무슨 소릴까요? A 배열을 B 배열로 옮겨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 맨 처음에 어떻게 됩니까? I 값이 1이 되겠죠? 그 안에서 J 값은 1부터 5까지 돌아갈 거 아니에요? 다시 말하면 요놈 옮기고 요놈, 그 다음 요놈, 요놈, 요놈을 옮기고 그리고 나서 이제 I가 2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요놈부터 옮기는 거죠. 자, 따라서 J 값은 또 다시 1부터 5까지 돌아가면서 요놈부터 또 데이터를 옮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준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죠? 자, 따라서 A 배열에 있는 값들을 옮겨야 되기 때문에 I는 1부터 3까지 바깥쪽에서 돌려주고 그 안에서 J를 1부터 5까지 돌려줘서 돌려주면 이 데이터들이 하나하나 이제 순서대로 이동하게 될 거란 이야기예요. 그런데 P라는 변수와 Q라는 변수를 줬어요. 근데 P는 초기값을 1을 줬고 Q는 초기값을 0을 줬다는 걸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가만히 안을 봤더니 Q의 초기값을 0을 줬는데 여기서 Q는 Q 플러스 1을 했어요. 그래서 Q 변수가 뭔가 봤더니 B 배열의 PNQ열. 아하, P는 행을 나타내는 첨자 변수고 Q는 열을 나타내는 첨자 변수네. 그러니까 P 배열을 만약에 여기서 Q는 Q 플러스 1을 하지 않으면 Q값 0을 그대로 가져오면 0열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P는 1을 초기값 줬고 Q는 0을 준 다음에 여기서 Q는 Q 플러스 1을 반복합니다. 왜 여기서 0을 줬는지 아시겠죠? P값은 바로 써야 되니까 1행부터 시작하니까 P는 초기값을 1을 준 거고 Q값은 여기서 Q는 Q 플러스 1을 해서 1을 먼저 만들어야 되니까 0을 초기값으로 줘서 2를 만든 다음에 그러면 1행 1열이 되잖아요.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되시나요? 아, 그래서 B 배열의 PNQ열로 옮기랍니다. 뭐를? A 배열의 INJ열 값을 이쪽으로 대입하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이제 지금부터 디버깅을 하면서 이 순서를 한번 돌려볼 테니까 그러면 아하 하고 이해하실 수 있어요. 보세요. 자, 맨 처음에 1회전에서 I 값이 1일 거예요. 그죠? 그 안에서 J는 1부터 5까지 돌아가죠? 자, 따라서 J는 1이 됩니다. 그런 상태에서 P 변수 값의 초기값은 1을 줬어요. 그 다음에 Q 변수의 초기값은 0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I가 1, J가 1이 된 상태에서 Q는 Q 플러스 1이 진행되니까 Q값이 0에서 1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뭐라 했어요? A 배열의 I행 J열, I행 J열, 1행 1열 값이죠, 요놈. A 배열의 1행 1열 값을 B 배열의 P행 Q열. 자, P행 Q열이니까 B 배열의 1행 1열로 옮겨라. A 배열의 1행 1열의 값을 B 배열의 1행 1열로 옮기라고 했으니까 저 1이 B 배열의 1행 1열로 이쁘게 들어오죠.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여기로 왔어요. Q가 3보다 크거나 같으냐. 자, 지금 Q값은 1이죠. Q는 열인데 B 배열의 열값인데. 자, 이게 뭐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B 배열은 몇 열까지밖에 없어요? 3열까지밖에 없잖아요. 자, Q값을 0을 준 다음에 Q는 Q 플러스 1을 계속 반복하면 Q값이 1, 2, 3, 4 진행될 거 아닙니까? 근데 Q값이 3을 넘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바로 이게 그걸 제한하는 부분이죠. 전체적으로 눈에 들어오죠. 그죠? 됐어요. 어쨌든 돌려보는 거예요. 자, 지금 Q는 1이니까 3보다 크거나 같으냐? no로 건너뛰겠죠. 그러면 건너뜁니다. 자, 그럼 2회전 들어가요. 2회전 들어가면 자, 안쪽에서 J값이 증가하니까 J값이 1에서 2로 바뀝니다. Q가 1 증가합니다. Q1 증가하면 1에서 2가 되겠죠? 자, A 배열의 I행 J열, 1행 2열이죠. I행 J열, 1행 2열. 아, 1행 2열이니까 요 놈이네요. 자, 이 놈을 어디로 옮길 거냐? B 배열의 P행 Q열. 자, P행, 1행 2열. 아, 똑같네요. 자, 따라서 B 배열의 1행 2열로 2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됐나요? Q가 3보다 크거나 같으냐? No, 건너뛰죠. Q는 2니까. 아직 3을 넘지 않았어요. 자, 건너뜁니다. 그러면 자, 계속 빠르게 갈게요. J값이 3으로 증가하겠죠. 자, J값은 1부터 5까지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Q가 1 증가하니까 Q값은 이제 3이 됩니다. 그러면 1행 3열, A 배열의 I행 J열, 1행 3열 값이 B 배열의 1행 3열로 가죠. 자, 따라서 1행 3열 값 3이라고 하는 값이 B 배열의 1행 3열 여기로 들어옵니다. 오케이. 자, 여기서 중요하죠. 여기서 보세요. Q값이 3이 됐죠. 그죠? Q값이 3이 됐어요. 3열 이상 넘어가면 안 되죠. 따라서 Q값이 3보다 크거나 같으냐? 사실 여기서 뭐 크거나 없어도 됩니다. 그냥 Q값이 3과 같으냐? Q값이 3이 되면 밑으로 내려와서 P는 P 플러스 1을 하라. 이게 무슨 소리예요? 행을 1 증가시켜라. 다음 행으로 넘어가라 이 소리죠. 따라서 P값이 1에서 이제 2가 돼서 2행으로 넘어가라 이 소리예요. 왜? 3열까지밖에 없으니까 이제 여기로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P를 1 증가시켜주고 Q값을 0으로 초기화시켜버리는 겁니다. 자, 따라서 Q값이 3에서 다시 0으로 초기화가 돼버리죠. 그래야 여기서 다시 이제 1열부터 시작할 거 아닙니까? 오케이? 자, 전체적으로 눈에 보이시나요? 아, Q값을 계속 2씩 증가시키면서 자, 여기서 3까지만 증가되게. 따라서 Q값이 여기서 3이 됐을 때 이미 3열의 데이터 넣었으니까 Q값이 3이냐 물어서 yes가 되면 행을 1 증가시키고 Q값 열을 다시 0부터 시작해서 1열부터 시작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다음 행으로 넘어가고 열을 1열부터 시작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간단한 거죠? 자, 계속 돌려볼게요. 보세요. 자, 따라서 Q값이 0이 됐죠. 다시 돌아가면 자, J는 5까지 가야 되니까 J값이 3에서 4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Q가 1 증가하니까 0에서 1. 아, 이제 1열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죠. 그럼 보세요. I행 J열, 1행 4열의 값입니다. 1행 4열 요놈이죠. 자, A 배열의 1행 4열의 값이 어디로 가냐면 P행 Q열, 2행 1열. 아하, 2행 1열로 가네요. B 배열 2행 1열로 가니까 여기로 이쁘게 들어오네요. 오케이. 자, 그리고 Q가 3을 넘지 않으니까 no 건너뛰죠. 자, 그러면 이제 J값이 또다시 1 증가돼서 5까지 갈 겁니다. 자, Q값 1 증가하니까 Q값 2가 되죠. 그러면 1행 5열의 값. 자, 1행 5열 값 요놈이네요. 5라고 하는 요놈이 P행 Q열로 가니까 2행 2열로 갑니다. 5라는 놈이 2행 2열. 오케이. 맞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아직 3이 안 됐으니까 건너뛰죠. 그런데 문제는 J가 이제 5까지 끝났잖아요. 그죠? J값이 5까지 끝났으니까 이제 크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옮겼으니까 자, 이거 이제 다 돌아갔으니까 크게 I가 1에서 2로 바뀌겠죠. 자, 따라서 크게 1에서 I값이 2로 바뀝니다. 2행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J값은 또다시 얼마부터 시작합니까? 1부터 시작하겠죠. 그죠? 자, I값이 2가 됐으니까 J값은 또 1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Q를 1 증가시키랍니다. 그럼 Q값은 2였으니까 Q는 이제 3이 되죠? 자, 그럼 보세요. I행 J열, 2행 1열의 값은 아, 2행 1열 요놈이죠? 자, 2행 1열의 값이 어디로 가냐면 2행 3열로 가라. 맞나요? 2행 3열. 오케이. 자, 따라서 2행 1열 값이 이렇게 2행 3열로 넘어오죠. 여기서 또 중요하죠. Q값이 3이 됐죠. 자, 3이 되면 이미 3열의 데이터 넣었으니까 이제 다음에는 4열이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죠? 자, 따라서 Q가 3과 같으면 1로 와서 행을 1 증가시키는 거죠. 다시 말하면 2행까지 입력 끝났으니까 행을 1 증가시켜서 P값이 3이 돼서 3행으로 넘어가라 이 소리예요. 3행으로 넘어가고 자, 이제 끝났으니까 다시 0을 만들어서 자, 여기서 1열부터 시작하도록 행을 넘기고 0을 만들어서 열값을 0을 만들어서 1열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오케이. 이제 따라서 Q값은 0부터 시작해서 다시 이제 1이 되겠죠? 그러면 J값은 이제 1에서 2가 될 거고 그러면 2행 2열의 값이니까 요놈 아닙니까? 7. 그죠? 자, 요놈이 어디로 들어갑니까? 3행 1열로 들어가겠죠. 그죠? 3행 1열. 따라서 3행 1열 여기로 7이 들어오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제가 디버깅하면서 쭉 보여드리니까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되셨죠? 말로 설명드리면 간단한 겁니다. 자, i를 1부터 3까지, j를 1부터 5까지 돌려주면 자, 순서대로 이 데이터들을 자, 이 순서대로 하나씩 이제 이쪽으로 옮길 거예요. 그죠? 자, 그런데 q를 0을 초기값 준 다음에 q는 q 플러스 1을 했기 때문에 q값은 1, 2, 3, 4, 5로 계속 증가할 건데 문제는 q는 열을 나타내기 때문에 자, B배열의 열을 나타내는 값이기 때문에 3을 넘어서면 안 됩니다. B배열은 3행, 5행 3열이니까. 자, 따라서 3을 넘어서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Q를 3을 넘어서지 않도록 만드는 거예요. 따라서 여기서 Q가 3이 됐을 때 3열의 데이터를 받았으니까 이제 Q값이 3이 되면 1로 보내서 행을 1 증가시켜서 다음 행으로 넘겨주고 그 다음에 Q값을 0을 만들어서 열값을 다시 1부터 시작하도록 만들어주는 부분이에요.
됐나요? 끝났죠? 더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오케이, 끝났습니다. 자, 전체적 흐름을 한눈에 이렇게 보시길 바래요. 자, 그러면 우리 뭐 더 설명드릴 것도 없어요. 기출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금 전에 봤던 순서도 하고 기출문제 뭐 똑같아요. 똑같은데 모양이 좀 다르죠, 문제가. 자, 우리는 아까 3행 5열을 5행 3열로 보냈는데, 근데 이번에는 1, 2, 3, 4. 얼마예요? A 배열은 4행 3열이네요. 그죠? 자, A 배열 4행 3열의 데이터를 B 배열로 옮길 건데 B 배열은 3행 4열입니다. 그러면 아까하고 뭐가 달라지겠어요? 아까는 B 배열이 3열까지밖에 없었으니까 B 배열의 열 변수를 3까지만 제한을 했지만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된다? 4열까지 있으니까 4까지 제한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4를 넘어서면 안 되니까 다시 0으로 돌려줘서 다시 1열부터 시작하도록 만들고 행을 다음 행으로 넘겨주면 되는 거죠. 그죠? 끝났어요. 자, 여러분들이 직접 하셔도 되는데, 자, 순서도 보면은 이 부분은 뭐예요? A 배열의 데이터 입력받는 과정이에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로우라고 하는 변수와 column이라는 COL 변수를 만들어서 로우 변수에 4를 입력받고 column 변수에 3을 입력받았습니다. 그럼 저게 뭘 나타내는 거예요? 자, 이 배열이 로우가 뭡니까? 행이죠, 행. 자, 행이 4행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요. 열이 3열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우 변수에 4를 초기값 주고 COL 변수, column 변수를 만들어서 3을 초기값을 받았는데 이 변수는 아무 쓸모없는 변수예요, 이 문제. 이 문제에서 억지로 문제를 만들기 위해서 넣어놓은 변수예요. 전혀 필요 없는 변수예요. 왜냐하면 자, 여기서 보세요. S는 1부터 로우까지. 그럼 로우 변수 얼마? 4니까 그냥 여기 상수 4를 써도 되는 거예요. 그죠? 왜냐하면 4행 3열이니까. 자, 그 다음에 T는 1부터 column까지. COL 변수에 3이 있으니까 그냥 1부터 3까지 상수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우리 4행 3열 배열이니까 행, S가 행이죠. 행을 1부터 4까지 돌려주고 T가 열이죠. 자, 따라서 열을 1부터 3까지 돌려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무슨 이야기예요? 이 배열의 값을 순서대로 이런 식으로 요놈 옮기고 요놈 옮기고 요놈 옮기고 그 다음에 2행으로 증가돼서 요놈 옮기고 요놈 옮기고 요놈 옮기고 따라서 행고정 열변화가 되니까 S라고 하는 행변수 만들고 T라고 하는 열변수를 만들어서 행은 1부터 4열까지, 4행까지, 열은 1부터 3열까지 돌려주면 되는데 이걸 괜히 문제 어렵게 만들려고 로우 변수, column 변수 만들어서 4 대입받고 3 대입받고 여기다가 로우까지 돌리고 column까지 돌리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상수 쓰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 자, 그러면 보세요. N이라고 하는 값이 A 배열의 S행 T열에 들어갔죠. 그럼 N이라고 하는 값은 자, 우리 배열 모양을 봤더니 들어간 값을 봤더니 1, 다음에 2, 다음에 3, 4, 5, 6. 아하, 그러면 1번을 여러분 시험장에 가셔서 이 문제를 푸는데 1번을 못 풀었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뭐가 될까요? N은 N 플러스 1. 그렇죠? 아, N을 2씩 증가시키면서 그 N값을 A 배열로 대입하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주면은 A 배열에 데이터가 이쁘게 들어올 거예요. 오케이? 자, 이거 거저먹는 문제입니다. 이런 거 틀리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데이터 이동하는 부분은 이제 여기서부터죠. 우리 공부한 순서랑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옮겨볼게요. 그러면 A 배열의 4행 3열의 데이터를 B 배열의 3행 4열 데이터로 옮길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P를 1을 초기값 줬고 Q를 0을 초기값 줬어요. P는 B 배열의 행변수, Q는 열변수입니다. 아, 아까랑 똑같죠? 그래서 바로 쓸 거니까 1을 줬고 얘는 Q를 0을 주고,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아무것도 Q 값의 변화가 없이 여기서 가져오면 1행 0열이 되면 안 되죠. 0열 없으니까. 그러면 아, 여기가 뭔가 Q 값의 변화를 줘야 되겠네. 따라서 Q 값도 2씩 증가해야 되니까 Q는 Q 플러스 1. 너무 쉽죠, 그죠? 따라서 0에서 1이 돼서 자, 맨 처음에 1회 전에 1행 1열이 되죠. 그러면 1행 1열 여기로 데이터를 가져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B배열의 PNQ열로 데이터 어느 놈을 A배열의 요 놈을 1로 옮겨야 되잖아요. A배열의 요 놈 주소 어떻게 표현합니까? A배열의 데이터를 옮겨야 되겠죠. 그럼 A배열의 행과 열은 뭐예요? 요 놈이 행이고 요 놈이 열 아닙니까? 행고정, 열변화. 됐죠? 자, 따라서 A배열의 S행, T열의 데이터를 B배열의 PNQ열로 옮겨라. 됐어요? 아, 간단한 거 아닙니까? 그죠? 아, S가 행, T가 열 아닙니까? 행고정, 열변화. 따라서 3번 정답 A배열의 S행, T열. 자, A배열의 S행, T열 값을 B배열의 PNQ열 값을 옮겨라. 그럼 계속해서 이제 순서대로 이놈 옮기고, 이놈 옮기고, 이놈 옮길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놈도 옮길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요 놈을 옮길 때 4열에서 끝났으니까 4열에서 끝나면 다음 행으로 넘어가야 되죠. 그러면 Q값이 여기서 계속 2씩 증가할 건데 얼마를 넘어갈 수 없어요? 4를 넘어갈 수 없죠. 자, 따라서 Q값이 4가 되면 yes가 되면 내려와야 되죠. 그래서 다시 0으로 초기화시켜야 되니까 Q값을 0으로 초기화합니다. 그리고 행을 2 증가시켜야 되겠죠? 다음 행으로 넘겨줘야 되니까 P는 얼마가 된다? P는 P 플러스 1. 다 풀었네요. 근데 문제는 정답 40개를 봤더니 4가 없어요. 그죠? 그리고 가만 봤더니 아, 로우라는 변수에 4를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여기 정답이 로우가 되는 거예요. 상수 4를 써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row column 변수를 괜히 문제 헷갈리게 만들려고 만든 임의의 변수예요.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여기다가 4, 여기다 3 쓰면 되는 거고 여기다 4 쓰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따라서 Q값이 2씩 증가할 건데 4가 되면 4를 넘어설 수 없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해라? 행을 1 증가시켜라. P는 P 플러스 1. 행을 1 증가시키고 Q값을 다시 0을 만들어서 자, 돌아왔을 때 다시 1열부터 시작하도록 만들어라 이 소리예요. 설명은 이전 순서대에서 다 드렸기 때문에 뭐 추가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추가 설명 드릴 것도 없고요. 그죠? 자, 따라서 전체적 흐름을 보시길 바래요. 자, Q값을 2씩 증가시켜 나가다가 자, 4보다 커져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Q값이 4가 됐을 때 다음 행으로 넘어가도록 만들어주고 다시 열은 1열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0으로 만들어서 다시 돌아왔을 때 1열부터 시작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순서도예요.
자, 그래서 A 배열에 있는 이 데이터들을 자, 바깥쪽 행 잡고 열을 돌려주니까 자, 이 순서대로 데이터가 계속 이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오케이, 끝났습니다. 더 추가 설명 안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 데이터의 이동, 데이터 행렬 변환이 모두 끝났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90도로 2차원 배열을 회전하는 회전 알고리즘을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운 것보다 조금 더 어려운데 충분히 맞춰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26강 회전 알고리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